자, 그러면 아주 재미난 걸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. 오늘의 리뷰는 거머리입니다.
와.
뭐 이런 걸 리뷰해?
<laughs>
와.
근데 참고로 말하자면요, 거머리는 오히려 몸에 좋다는 점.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받고 싶다던 재욱이한테 가는 걸로.
오케이, 그럼 옥세현이 하는 걸로.
와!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사실 의료용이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오히려 혈액순환이나 이런 걸 도와주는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꺼내주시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또 이런 거 꺼내는 거 전문이죠. 일단 맨손으로 꺼내면 제가 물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젓가락이 일단 필요합니다.
야, 밥 먹는 걸로 거머리 집는 게 맞아? 일회용을 써. 그게 나아, 내가 볼 때.
거머리가 더러운 생물이 아닙니다. 깨끗한 물에서 살아요.
역시 옥부르.
얘가 좀 미끄러워가지고요. 좀 꺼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젓가락질을 너무 희한하게 해서 못 꺼내는 게 아닌가.
그래서
아이.
야, 죽겠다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
와, 거머리예요.
이게 오히려 혈관 쪽에 붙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여기다 붙여야 돼.
네.
혈관 쪽에 붙이면 다칠 확률이 있다고 해서.
다쳐봐.
그래서 혈관 <laughs> 사람 왜 이렇게 약해졌어 진짜.
<laughs> 와, 다쳐봐는 난생 처음.
와.
어째? 아, 이거 조카 왜 이래 이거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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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야, 활발해, 활발해.
물라 합니다 이렇게.
어!
야, 가만히. 오히려 올라가지 마라.
아, 이 새끼 왜 이래? 야, 꼬치에 물려봐 한번.
그럼 원래 의료용 거머리는 한 명 물고 나서는 바로 폐기해야 된다며.
아, 네, 일회용입니다. 얘는 피를 다 빨고 나면은 이제 죽여야 돼.
어디로 가요? 쓰레기통?
말려 죽이나?
얘는 이제 감염성으로 분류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서 얼려서 그냥 쓰레기통에다가 버려서 죽인다고 합니다.
그러면 어떻게 죽여야 돼?
불쌍해.
잔인해.
잔인해. 소금이한테도 그렇게 할 수 있어? <laughs> 똑같은 생명이잖아.
와, 안 그러죠? 혈관 쪽에다가 그냥 해야겠다.
예? 아니, 혈관종양 붙인다며.
물라면 그래도 애가 찾아야지.
세연이 사람보다 동물이 먼저잖아.
와, 너 사페냐?
동물 위해서 사람도 죽여. 이 새끼 사이코패스라니까?
진짜 사페네.
아니, 여기 목젖에다 달아.
농담. 야, 더 돌려봐봐.
나 더 이상 아니, 못 돌려! 미친놈아! 아!
제발 물려라.
야, 이거 느낌이 이랬단 말이야? 야, 미안하다 얘들아. 오, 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?
제발.
물지 마.
물어라, 물어라, 물어라.
다음 사람. 다음 사람.
아직 안 끝났어. 5분은 해야지 적어도. 잠깐만, 나 피낼 거 있나 한번 찾아봐야.
아니, 그게 무슨 미친 소리야?
아니
자, 결국 세연이가 잡았어요. 오!
아니 이렇게 한다고? 아 싫은데. 아, 야 다음에 하자 다음에.
아, 뭐야, 가만히.
아 나 싫어. 나 물리기 싫어.
가만.
야, 상처 있네 여기. 여기 물리면 되겠네.
애초에 맛집이라 소문이 났어. 여기로 오면 돼 여기로.
오!
아따 갔다가 뜯는.
붙었다, 붙었다.
근데 이게 아마 다른 물리신 분들 영상 보면은 처음에 엄청 따끔하다가 나중 갈수록 아예 느낌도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.
왜?
마취 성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네 너무 아 따가워!
<laughs>
먹는데 오래 걸려?
길면은 3시간? 짧으면 30분까지도 먹습니다.
에? 3시간이나 먹는다고?
그러면 다 먹으면 지가 떼나?
네, 아마 다 먹으면 제가 스스로 내려가. 근데 억지로 떼어내면 안 돼. 억지로 떼어내면은 이빨이 살이랑 같이 뜯겨나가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고 더 잘못되면은 이빨이 속 안에 박혀 있어서 그게 감염되는 경우도 있어요.
어?
일단
감염되면 왼팔 썩는 거야? 샹크스처럼.
안 떨어지죠?
와, 그러네. 이야와.
아, 만지지 마세요.
아, 만지면 안 돼? <laughs>
와.
요즘 엄청난 거 발견하고 말았어요.
뭐?
재욱이의 커플 폰 케이스가 사라졌습니다.
어?
왜 거머리보다 왜 갑자기 이걸로 해요?
자, 어떻게 된 거죠? 커플 폰 케이스가 왜 사라졌죠?
아, 아니 안 헤어졌고요.
헤어졌나요? 결국
이게
이럴 것 같았어. 그동안 그렇게 거짓말을 하더라니.
왜 폰 케이스를 바꿨죠?
이거 선물 받은 건데요?
누구한테?
아니 자기 뭐 옷 사는 김에 그냥 하나 샀다고.
아, 두 번째 커플 케이스군요.
아니 커플이 아니라고요. 이게 참 진짜.
아, 두 번째 커플 케이스 어떻게 생각하시죠, 정수영 씨? 뭔가 아는 듯한 눈빛인데요?
아, 저는 모르고요. 또
말하세요.
지켜, 빨리 지키란 말이야. 네 여자친구.
와, 나 진짜.
카톡 보여줘 그분이랑.
DM이 요즘 뭐가 없어져요. 과거.
없어진다고?
어?
네가 없애지 않는 이상 그럴 일이 없어.
아니야.
DM은 없어질 수가 없어.
아, 없어져.
미안하지만.
나오나요?
어? 이거 뭐야?
나 예전에 찍은 거야.
어?
어? 뭔 줄 알고 내가 뭐라 했는데. 어?
아, 나 뭐야 이거!
이거 걸렸다! 걸렸다!
너 해명해!
야! 너 건데 걸렸어!
아이패드 가지러 왔을 때잖아, 그거.
아니야, 나 그냥 한 말이야.
아무것도 없이 그냥 한 말인데?
어, 이거 뭐야?
뭘 찍은 거지?
블러핑에 걸렸네, 씨.
같이 사진 찍은 게 있었구만.
아, 맥북으로 찍은 거 있죠.
아, 결국 잡았다.
잡았다 연어.
아이패드 가지러 갔을 때 같이 다정히 사진 찍은 모습. 카메라 꺼졌다 생각하고 고백해봐요. <laughs> 사귀었어요? 안 사귀었어요?
안 사귀었어요, 안 사귀었어요.
뭐 그러면은 엔조이 커플이에요?
아니요.
요즘 MZ식 사랑?
먼저 하나?
저거는 신고할게요, 성희롱으로.
키스 먼저인가?
예?
요즘은 또 MZ식 키스 먼저죠.
요새는 좀 빠르게.
키스 먼저 한 사람.
키스 먼저 한 사람이 있어요?
예.
네, 있죠.
어디요?
여기 <laughs> 여기는 키스 먼저 하시고 안 사귀는 분이시고, 여기는 어떻죠?
저는 뭐 안 사귀는데요? 아무것도 없는데요? 예?
그래요.
예.
와, 여러분들 크기 미쳤습니다. 이거 이만해요. 아까랑 비교했을 때 아예 그냥 급이 다릅니다.
한 3배 정도 커진 것 같은데요, 지금?
와, 두께도 미쳤어.
한 소세지 정도까지 클 것 같은데요? 10배 정도 커지니까.
어떻게 될지 한번 봐보자고.
네, 한번 봐봅시다. 조금 더 경과하고.
야, 뱀이다, 뱀!
미쳤다, 진짜.
와, 뭐야, 개 징그러.
야, 미쳤어, 이거.
와.
너무 커졌어.
와, 야, 잠깐만, 이렇게 보여줘봐, 이렇게.
와.
와, 와, 야, 때렸다, 때렸다.
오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밥 다 먹었다.
Medic, medic!
우와! 우와!
메리!
일반 거머리 크기고. 우와. 그러면 오늘 리뷰 끝!
상처는 이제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러네. 삼각형으로 돼 있네.
네.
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진짜 어떻게 된 거죠?
뭐야 저거. 야, 너 총 맞았어? 뭐야, 이 새끼 전쟁터 갔다 왔어?
야, 졌다 확실한 건.
진짜
야, 피가 안 멈춰. 거머리한테 물리면 이거 한 10마리한테 물리면 진짜 어질어질 하겠는데?
과다출혈로 사망할 수도 있어요, 진짜 그 정도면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희는 의료용 거머리입니다.
이게 근데 솔직히 혈액순환은 잘 됩니다.
예. 그쵸, 그쵸.
머리가 맑긴 해요.
뭔 개소리야.
좀 어지.
이게 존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.